우리 초대교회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 바로 오늘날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교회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제목은 처음보다 나중이 좋은 교회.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죠. 처음보다 나중이 좋은 교회. 두아디라는요, 주님의 편지를 받은 일곱 도시 중에서 가장 작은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작은 도시로 알려져 있는데 이 작은 도시에 가장 긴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저는요, 이것만으로도 역설적이죠? 이것만으로도 감동입니다. 왜냐하면 작고 연약한 자들에게 더욱 격려하시고 관심을 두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느낍니다. 주님의 사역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수님은 군중에게 마음이 가 있지 않습니다. 한 영혼에게 마음이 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도 부자에게 마음이 가 있지 않고 가난한 자, 과부, 고아, 어린이에게 관심이 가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잖아요. 그래서 가장 연약한 교회, 가장 작은 도시에 세워진 교회, 바로 두아디라의 가장 긴 말씀을 정성스럽게 주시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감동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오래전에 제가요, 아이언맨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끝까지 못 봤어요. 제가 끝까지 본 그런 영화가 거의 없어요. 항상 30분 정도 보면 이제 끝이에요. 끝까지 보지는 못했지만 아이언맨 눈이 번쩍거리는 거 봤습니다. 아이언맨 눈이 마치 깜깜한 밤에 불 꺼놓고 헤드라이트 틀어놓은 현대자동차 같아요. 네, 깜깜한 밤에 아이언 눈. 바로 두아디라 교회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눈이 아이언맨 눈처럼 번쩍거리고 있었어요. 18절 한번 볼까요? 우리 18절 보시면 두아디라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그 발이 주석 같다는 것까지는 설명 안 하겠어요. 그냥 펌하고 아주 단단한 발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특별히 그 눈이 뭐 같다 그랬어요? 불꽃 같고. 자, 눈이 불꽃 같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신다. 그 눈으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도 살펴보시는 주님의 눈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3절도 한번 가보실까요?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그렇죠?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가 은밀하게 은밀하게 좋은 일 하는 것도 다 보십니다.
아멘이죠? 또한 우리가 몰래 죄 짓는 것도 다 보십니다. 이것도 아멘이죠? 네, 그분의 눈에서 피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주님이 그 불꽃 같은 눈으로 두아디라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먼저 칭찬을 하십니다. 우리 한번 19절 볼게요. 다음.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여기 정말 중요한, 아주 중요한 명사 5가지가 나와요. 사업, 사랑, 믿음, 섬김, 인내. 이 5가지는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단어들이죠. 교회 잘 다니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단어들입니다. 여기서 사업이라는 것은요, I know your works라고 그랬는데 이거는 우리 비즈니스를 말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위한 일, 주의 일, 주의 사업을 말하는 거예요. 주의 사업은 어떤 자세로 해야 하는지까지 다 나와 있네요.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가지고 주의 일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죠? 자, 그런데 특별히 어떤 칭찬인가 하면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주를 위한 너희들의 사업도 또 너희들의 사랑도 너희들의 믿음도 너희들의 섬김도 너희들의 인내도 너희들이 처음 예수 믿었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낫구나. 점점 나아지고 있구나. 너희 교회는 점점 성장하고 있구나. 그것이 물리적인 의미든 영적인 의미든 간에 이렇게 칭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점점 갈수록 성장하고 좋아지는 교회. 오늘 설교 제목처럼 처음보다 나중이 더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였다고요? 두아디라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점점 나아지는 교회, 뭐랑 대조가 되는 것 같아요? 첫사랑을 버린 에베소 교회랑 대조가 되죠. 에베소 교회는 처음에는 뜨겁고 처음에는 굉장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식어버리고 정통 교리 교리 진리 진리 그건 좋은데 그러다 사랑을 다 잃어버린 교회가 돼서 우리 주님의 책망을 받았다면 두아디라 교회는 작은 사랑으로 시작했을지 모르지만 작은 섬김으로 시작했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끝이 좋아지고 점점 나아지는 그런 교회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짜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최후의 승리라는 말을 정말 좋아해요. 최후의 승리라는 말을 왜 좋아하냐면 제 아버지가 목회자시고 부흥사셨는데 제가 아버지를 인식해서 알고 아버지의 언어를 이해할 때부터는 우리 아버지의 입에서 나오는 제일 많은 말이 최후의 승리였어요. 최후의 승리.
자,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뜻대로 저희 아버지는 평생 오점 없이 복음만 전하다가 천국에 입성하신 것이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젊어서 아무리 잘해도요, 뭐든지 말하는 거예요. 제가 뭐 주일이든 사업이든 젊어서 아무리 잘해도 말년에 실패하면 그 인생은 그 말년에 실패한 모습으로 평가될 때가 너무 많다는 거 아세요? 젊을 때 그렇게 많은 일을 했고 좋은 일을 했고 뭐 열매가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걸 기억해 주지 않아요. 그 인생이 마지막을 어떻게 살았는가, 그걸 가지고 이 인생이 승리했느냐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 그것을 평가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목회도 그렇습니다. 한때는요, 영향력 있는 목사님이셨어요. 그런데 한순간 돈 문제로, 이성 문제로 한순간에 추락해가지고요. 그분이 젊을 땐 굉장했거든요. 근데 더 이상 그분의 공적을 인정하지 않아요. 왜요? 한순간 추락하고 나면 그게 그 사람의 이미지고 그렇게 굳어버리는 걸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최후의 승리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쳐다보고 있고 가만히 안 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점점 좋아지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최후의 승리를 다 거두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도 앞으로 앞으로 점점점 나아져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두아디라 교회를 보시면서, 자, 우리 칭찬도 하셨지만 처음보다 나중이 좋다 칭찬도 하셨지만 그 눈으로 두아디라 교회를 보시면서 이제 책망도 하시는데요. 너희들이 이세벨을 용납했구나. 한번 20절 볼까요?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여러분, 용납하고, 용납 좋은 단어 아니에요? Tolerance 좋은 단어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용납은 타협과 동의어입니다. Compromise, 타협과 동의어입니다. 자, 지금 보세요. 또 용납이 문제되고 있어요. 지난주 어떤 교회였는지 기억하시는 분? 기억을 못하시니까 제가 몇 년 있다 이 설교 또 할 수 있겠다. 그렇죠? 네, 버가모 교회였죠. 버가모 교회는 또 뭘 따라갔어요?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갔다가 우리 주님이 그것을 보시고 타협하는 그들을 보시고 내가 직접 검을 들고 너에게 가겠다. 그 말씀 기억하십니까? 네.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 또 역시 타협의 문제로 쓰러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이단이라고 보면 돼요. 이단.
이세벨을 용납했기 때문에 주님의 책망을 듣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세벨이 누구예요? 많이 들었는데 어디서? 아합 와이프 아니야? 열왕기상 16장부터 19장에 나오는 그 이세벨이 아니라 이세벨 같은 자다, 그런 얘기예요. 이세벨 같은 여인이었다, 그런 얘기예요. 이세벨이 누구예요? 아주 그 줏대 없는 왕 누구? 아합 왕을 꼬여가지고 쥐 흔들어가지고 이스라엘 전체를 행음하게 했던 그 악한 여인이 이세벨 아닙니까? 자, 마찬가지로 지금 두아디라 교회 한 여자가 들어왔는데 그 한 여자가 교인들을 흔들어가지고 행음하게 하고 우상숭배하고 옛날 그 옛날 아합 왕의 와이프였던 이세벨이 했던 짓을 그대로 교회에서 버젓이 행하고 있었다, 그런 얘기였죠. 자, 여러분, 그런데 여기 보시면 자칭 선지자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자기가 선지자다 그러면서 교인들을 막 가르치고 그러는 거예요. 허락도 없이. 내가 선지자래요. 자, 이거 누구의 책임입니까? 이런 여자가 교회에서 선지자 노릇하게 된 것은 누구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세요? 교회의 책임입니다. 교회의 책임입니다. 오늘 본문을요 자세히 연구해 보니까 이 여인은 이런 여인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교회 잘 다닙니다. 아주 안 빠집니다. 그런데 그 당시 두아디라는 제우스의 아들 아폴로 신전이 있었고 아폴로에게 제사하는 그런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주일에는 교회 가고 평일에는 어디로 가요? 아폴로 신전 가서 아폴로 신전에 제사하고 예배드리고 그리고 그 신전 의식의 절차를 따라서 창기들과 음행까지 하고, 네, 그런 여인으로 보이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 사회 구조가 그렇게 해야지 비즈니스를 할 수 있고 그 당시 있었던 조합 길드가 그렇게 우상숭배와 사실은 연결이 돼 있었어요. 그래야 비즈니스를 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사회 구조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아주 철저하게 한 발은 하나님께 걸어놓는 척하고 한 발은 더 크게 세상에 걸어놓고 있는 그런 오늘날 타협하는 그리스도인의 전형적인 모습을 이세벨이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여자가 두아디라 교회에 처음 왔어요. 근데 교인들이 탁 보니까 돈 많아 보여. 맞습니다. 돈 많은 여자였을 거라고 모든 학자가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야, 새가족 환영 받았어요. 누가요? 이세벨이. 그리고 한 달 있다가 교회 리더가 됐어요. 이상하지 않아요? 이런 일이 벌어졌었다, 그런 얘기죠. 이 두아디라 교회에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 여자의 돈이 아쉬워서 교회가 타협했다, 그런 얘기죠. 여러분, 교회가요, 이 교회는 주님의 눈치를 보지 않고 이제는 이 여자의 눈치를 보기 시작한 거예요. 입김 센 그 큰 손, 그 여자의 눈치를 보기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교회의 큰 타락인지 알 수 있겠죠? 계속 성장하던 교회가, 계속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장하던 교회가 발목을 잡힌 거예요. 왜요? 타협해서 발목을 잡힌 거예요.
자, 21절로 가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우리 주님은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회개할 기회를 줬어요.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니 하지 아니하는도다. 여러분, 정말 회개 안 하는 인간 있는 거 아세요? 누군지 아세요? 이단들은 절대로 회개를 안 합니다. 이단들은 절대 회개를 안 해요. 오히려 정통을 욕하고요, 정통교회를 욕하고 기존교회를 욕하고. 여러분, 기존교회가 다 옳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회개해야 할 기존교회가 많다는 거 인정합니다. 그런데 항상 정통 기존교회를 욕하면서 자기는 회개하지 않는 무리를 보신다면 여러분 알아보시면 돼요. 이단입니다. 거의가 그렇습니다. 정말 정통이고 말씀에 가까운 자는 내가 먼저 회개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주신다면 또 정의의 사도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왜 이들은 회개를 안 할까요? 왜 이세벨은 회개를 안 할까요? 이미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적 분별력을 잃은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얼마나 유치한지 몰라요. 잘못된 확신에 꽉 사로잡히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그 인생에게 다시 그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기 전에는 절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영적 분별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회개가 안 되는 거고, 어쩌면 잘못된 줄 알면서도 돈과 출세가 더 좋아서 신앙적인 양심을 팔아먹었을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가능성밖에 없어요. 영적 분별력을 상실했든지 부를 위해서 신앙적 양심을 팔아먹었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22절 보시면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것이요. 여러분, 침상에서 죄 지은 그 여인을 침상에 던져버리겠답니다. 이게 주님의 유머입니까? 여러분, 이 침상이라는 것은 병상이에요. 병상. 네가 침상에서 죄 졌으니까 그 침상을 너의 병상이 되게 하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참 무서운 말씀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보니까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23절 가봐요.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자, 그의 자녀라는 것은 누구를 말하냐면 이세벨을 추종했던 무리들을 말하는 거예요. 추종했던 무리들을 말하는 것인데 그들 또한 심판을 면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우리는 속은 것뿐인데 단지. 우리 같이 순진한 자들이 뭘 알아요? 좀 아는 체 하는 이세벨이 하도 그럴듯하게 얘기해서 우리는 속은 건데요. 우린 좀 억울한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런 말 아세요? 속인 자나 속은 자나 똑같습니다. 사람이 왜 미혹될까요? 자기 안에 있는 욕심 때문에 미혹되는 거예요.
야고보서 1장 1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여러분, 사기꾼이 아무리 많아도 다 사기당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정해져 있죠? 누가 사기당합니까? 누가 사기당해요? 미련해서 사기당하기도 하지만 욕심이 자기 안에 있어서 당하는 거예요. 그 욕심이 있으니까 그럴듯한 말이 진짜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모든 교인들이 다 이세벨에게 넘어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남은 자가 있었습니다. 24절 보세요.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여기 영어 ESV로 제가 실었는데요. But to the rest of you in, 발음이 너무 힘들어요. 두아디라. 두아디라에 있는 남은 너희들 중에 남은 너희들에게 말한다. 남은 자들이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남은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송가 가사가 있습니다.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너무 좋죠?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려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이렇게 고백하는 남아있는 자는 항상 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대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남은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남은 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 마지막 때에 라스베가스 뭐 센스리라고 누가 뭐라고 그래도 남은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은 자라는 말은 뭐냐면 많지 않다는 뜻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남은 자니까 남은 자. 많으면 남았다고 얘기 안 하죠. majority면. 근데 적으니까 남은 자라고 표현을 했죠. 적어도 괜찮습니다. 남은 자가 적어도 괜찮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적은 무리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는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누가복음 12장 32절 시작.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누구에게 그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신대요? 적은 무리 남은 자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넓은 길 가고, 좁은 길이 아니라 넓은 길 가고, 내 인생의 유익과 평탄함만을 위해서 타협하면서 넓은 길 가는 자에게 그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좁을지라도 타협하지 않고 그 길 가는 자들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거룩한 그루터기 같은 남아있는 자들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이에요. 항상 적지 않습니다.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이제 회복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다시 부흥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패턴이잖아요. 항상 성경이 보여주는 건 그거잖아요. 인생이 어렵고 민족이 어려울 때 남은 자가 있어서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다시 부흥의 역사를 주도하시고 새로운 일들을 시작하시고 다시 부흥의 시대를 도래하게 하시고, 이게 성경의 패턴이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쓰임받는 남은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기 24절에 다음 스크린 보세요. 너무 멋진 표현이 또 있어요. 소위 이 남은 자들을 뭐라고 주님이 이렇게 묘사하셨냐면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들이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넌 왜 그것도 모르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엄청난 칭찬이에요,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악한 일에 아주 무지한 것을 칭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악한 일에 머리가 팽팽 돌아갑니다. 선한 일에는 머리가 절대 안 돌아가요. 그런데 이 두아디라 교회에 남아있는 자들은 이 악한 일에 머리가 안 돌아가. 도대체 죄를 짓고 싶어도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왜요? 머리가 안 돌아가요. 죄를 짓는 쪽으로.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를, 그들을 칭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입니다. 죄 짓고 싶어도 뭐 어떻게 죄를 질 줄 알아야지 죄를 짓지. 뭐 죄를 져봤어야지 알지. 죄를 지려고 그러면 머리가 돌아가진 않아. 사기치려고 그러면 30분 만에 걸려. 이런데 어떻게 죄를 져요? 그렇죠. 여러분, 이게 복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복 다 받으시는, 정말 예수 믿기 때문에 너무 순진해서 죄도 못 짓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6장 19절에 그렇다고 항상 미련하면 안 돼요. 좋은 일에는 머리가 팽팽 돌아야 돼. 그렇죠? 선한 일에는 지혜로워야 돼. 로마서 16장 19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자, 그리고 또 다음 스크린 보시면 이어지는 말씀이 우리 24절 끝에 보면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그러니까 참 잘하고 있어서 달리 할 말이 없구나. 계속 그냥 킵 고잉 해라. 너무너무 잘한다. 그렇지만 다만 25절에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자, 그러니까 너에게 있는 거, 이미 받은 복음, 생명의 신앙, 거짓되지 않은 사도적 전통 속에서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셨고 또 12 사도가 가르쳐 주신 그 말씀들, 또 그리고 지금 요한복음이니까 요한이 가르쳐 준 복음, 자, 이 복음 끝까지 붙들고 지금처럼 남은 너희들이여 이세벨 용납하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주님의 사업을 계속 믿음과 섬김으로, 사랑과 믿음으로, 섬김과 인내로 그냥 잘 감당하라. 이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이 굳게 잡고 끝까지 가는 게 쉬워요, 안 쉬워요? 이게 너무 어렵다는 게 문제예요. 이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나 타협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들이 제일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요? 변덕입니다. 변덕.
우리는 뜨거웠다가 또 금세 식는 양은 냄비 같은 자들인 것 같아요. 이건 여러분 얘기가 아니라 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너무 두렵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사랑이 또 내일이면 식으면 어떡할까? 오늘 주신 은혜를 저는 내일까지 지켜낼 자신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너무 두려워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지만 내일은 방심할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 인생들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지성과 우리의 의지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지 않으면 그 누구도 주님의 길을 끝까지 승리하며 갈 수 있는 인생 없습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고 그 은혜가요 step by step 필요한 자들이에요. 내가 지난 한 달 동안 큰 은혜를 받았으니까 남은 한 달은 놀아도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은혜가 내일의 은혜를 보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보면서 가야 되는 겁니다. 순간순간 매순간 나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어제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듯이 오늘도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매일의 기도가 새롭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지 우리가 나에게 있는 것을 굳게 잡고 끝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26절로 가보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읽어주세요. 시작. 이기는 자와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자, 끝까지 이기는 자라는 것은 역시 이 본문의 문맥에서 봐야 되는 거죠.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순수한 믿음을 지킨 거룩한 성도를 말하는 거죠. 자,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대요. 이거는 너무 큰 개념이라 우리에겐 상상이 안 가죠. 우리가 마지막 때 주님과 함께 만국을 다스린다? 너무 실감이 안 나죠. 그냥 한번 놀라시면 됩니다. 와, 한번 놀라시라니까요. 우리가 만국을 다스릴 자들이라니까요. 놀라시면 됩니다. 다스림의 도구는 철장이고 이건 쇠막대기 말하고 쇠막대기. 그러니까 철장이니까 뭔가 힘을 상징하는 거 알겠죠? 우리에게 그런 힘과 권세를 주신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그 권세, 헬라어로 보니까 에쿠시아라는데 그야말로 주님이 주시는 권세. 여러분, 사람에 대해서도 권세가 있는 분이 있어요. 물질에 대해서도 권세가 있는 분이 있어요. 그걸 인권이라고 그러고 물권이라고 그래요. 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 인권과 물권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 사람 주변에는 항상 하나님을 위한 물질이 있어요. 그 사람 주변에는 항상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권세입니다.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그런 권세를 주셔서 다스리는 권한을 주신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28절에 내가 또 그에게 뭘 주리라?
새벽별을 주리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이 편지를 돌려받던 성도들이 새벽별을 주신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모르다가 끝까지 읽어야 될 거 아니에요, 성경을. 그렇죠? 받았으면 끝까지 읽어야 되는데 요한계시록은 몇 장까지 있게요? 22장까지 있거든요. 22장 끝에 가가지고 새벽별이 뭔지 알려주세요. 한번 볼까요? 다음 스크린. 계시록 22장 16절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자, 그러니까 새벽별이 누군지 아셨어요? 몰랐어요? 이제는 나 예수는 새벽별이라. 끝까지 이기는 자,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는 아예 누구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시겠대요. 아예 상급으로 예수님을 주시겠대요. 이것도 너무 놀랍지 않아요? 뭐 그냥 200불 줄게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것도 한번 놀라야 되는 거 우리가. 새벽별을 주시겠대요. 이기는 자에게. 여러분, 구약의 12지파 중에 가장 복받은 지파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은 요셉이요, 담장을 넘은 가지 요셉이요 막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분은 예수님이 유다의 후손으로 오셨으니까 유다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은 성경적으로 보면 가장 복받은 지파는 레위 지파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다른 모든 지파들은 기업으로 뭘 받았게요? 땅을 받았어요. 근데 레위기를 보세요. 아니, 레위기나 뭐 여호수아를 보세요. 13장에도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았어요. 내가 너희 기업이다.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았어요. 그 하나님이면 모든 것 주실 수 있는 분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았어요. 여러분, 땅은요, 땅을 기업으로 받았어요. 다른 지파들은 땅은요, 작은 복이에요. 작은 복. 작은 복, 물질의 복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작은 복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안 좋아요? 물질? 바랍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이 가장 큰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상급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은 예수님을 상급으로 받아서 평생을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보다 나중이 더 좋은 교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점점 좋아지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발목을 잡혔습니다. 여러분, 무엇이죠? 타협입니다. 계속 좋아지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타협하면서 세상 거 응용하면서 가는 게 아니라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붙들고 가는 것이 진짜 이기는 길입니다.
가장 또 계속 좋아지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타협에 발목 잡히지 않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타협하면 꼭 그냥 당장은 잘 될 것 같지만 교회가 확실히 망하고 싶으면 타협하면 돼요. 성도가 확실히 망하고 싶으면 타협하면 돼요. 우리 교회의 영적 힘을 약화시키는 이세벨을 항상 경계하면서 오직 말씀 안에서 진리를 쫓아 계속 좋아지고 또 나중에 좋아져서 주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